안녕하세요 여러분, 쓰리티비의 박예슬 강사입니다. 여러분, 팔월의 마지막 주가 다가왔네요. 지난주에 저와 함께 가슴 운동의 첫 번째 시작을 알렸었는데요. 어떤 운동을 했었죠? 바로 두 손 모아 up 운동을 하셨었죠? 여러분들 많이 따라 하셨죠? 믿을게요. 그럼 이번 주 운동 두 번째 운동인데 어떤 운동일까요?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었는데 바로 덤벨 프레스 운동입니다. 이 운동 바로 배우러 가보실게요. Go go! 여러분, 덤벨 프레스는 가슴 상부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운동이자 여러분이 헬스장을 갔을 때 남성분들이 정말 많이 하고 있는 운동입니다. 요 덤벨 프레스 동작은 가동 범위가 넓다는 장점이 있지만 바벨을 사용하는 운동에 비해서 안정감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운동을 하실 때 집중을 하셔야 되고, 또 무게를 많이 드시면은 굉장히 어깨에 과도한 무리가 가기 때문에 무게를 살짝 낮춰서 운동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또 운동하실 때 겨드랑이 안쪽에 쓰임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운동 고고! 아, 여러분, 저는 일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들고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매트 위에 어깨와 엉덩이를 붙이고 누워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누우셨을 때 어깨와 엉덩이를 제가 붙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상태에서 본인의 어깨보다 가슴을 좀 더 앞쪽으로 내밀 수 있게 살짝 들어주시면은 이 자세가 바로 견갑을 잡는 자세입니다. 요렇게 가슴을 살짝 들게 되면은 허리는 자연스럽게 아치형 모양이 됩니다. 요 자세가 기본 자세고요. 이제 덤벨을 들어주시는데 덤벨을 들 때 이 덤벨의 위치가 내 얼굴보다 살짝 밑에 가슴 앞쪽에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은 살짝 구부려 주시면 되고요. 천천히 내려올 때 이때 중요한 점은 겨드랑이의 쓰임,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요 겨드랑이의 쓰임이 있는지, 또 팔의 팔꿈치는 어깨보다 살짝 아래쪽에 가슴 바로 옆에 위치해 주시면 되고요. 또 나갈 때 이렇게 팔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 직각의 각도를 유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각도를 유지하면서 또 앞으로 가슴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가슴 중간 쪽으로 모아주시는 게 아니라 위로 살짝 올려주면은 자연스럽게 덤벨이 모여주게 됩니다. 이 자세에서 또 중요한 점은 덤벨을 들고 있는 손목이 바깥쪽으로 꺾이지 않게 살짝 안쪽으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운동 십오 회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 여러분, 덤벨 프레스 동작 어떠셨나요? 아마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운 동작이었을 텐데 여러분 집에 있는 거울 보시면서 동작 한번 따라해 보시고, 저와 운동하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린마떼 버닝 부스터 체지방 감량에 도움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저와 두 번째 세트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 여러분, 두 번째 세트까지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박수!
여러분, 식사 전에 요 그린마떼 버닝 부스터 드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내 몸 지키기로 물 섭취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꼭 두 가지 중요합니다. 아시죠? 그리고 요 그림, 그린마떼 버닝 부스터는 식약청에서 인정한 안전한 다이어트 보조제니까 챙겨 드시고요. 다음 주는 저와 덤벨 플라이 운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뿅뿅 눌러주실 거죠?